오늘의 메뉴는 뭐니? 오늘은 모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입에 쏙쏙 아이들도 잘 먹을 수 있는 소고기 군함마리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진 소고기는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 핏물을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 0.5스푼, 다진 파 1스푼, 간장 1스푼 반, 쌀조청 1스푼, 잡내 제거를 위해서 맛술을 1스푼 넣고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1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소고기에 양념이 잘 배도록 섞어주시고 10분에서 20분 정도 숙성시켜줍니다. 달군 팬에 기름을 둘러서 숙성시킨 소고기를 넣고 중불로 볶아줍니다. 소고기가 덩어리지지 않게 익히면서 풀어주세요. 양념이 자박하게 졸아들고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볶아지면 통깨를 뿌리고 소고기 볶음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된 밥 한 공기에 매실청 0.5스푼, 간장 0.5스푼, 참기름 1스푼을 넣고 골고루 비벼주겠습니다. 잘 비벼진 밥을 아이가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김밥김 한 장을 6등분해서 준비해 주세요. 6등분해서 잘라준 김은 다시 반으로 잘라줍니다. 잘라서 준비한 김들로 밥을 감싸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밥에 스푼으로 소고기 볶음을 얹어주겠습니다. 소고기 볶음을 얹으실 때는 크기에 맞는 작은 스푼을 이용을 하셔서 얹어주시면 좀 더 편리합니다.
곁들이는 찬으로 오이무침, 치킨 너겟, 토마토, 미소된장국을 준비하였고 어린잎을 얹어 오늘의 소고기 군함마리 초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